완전 이제 겨울로 접어들었습니다. 바람도 이제 많이 부는 시기고 기온도 많이 떨어집니다. 내일 아침 기온도 거의 영하 1, 2도까지 떨어질 것 같은데, 자, 오늘은 떼짱과 말불 사이를 공략하는 그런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전번에 아래쪽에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이쪽에 한번 둘러봤는데 물색이 굉장히 좋은 걸 보고 이번에 이곳을 한번 다시 내려와 봤는데 물색은 여전히 좋은 것 같아서 일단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겨울에 이런 물색만 나와도 기대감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오늘은 낚시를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것은 저수지가 상당히 규모가 큰 곳이고, 일단 추워지면서 조금 월척급 이하들은 잘 안 나오고, 일단 4자 초반부터 사이즈가 조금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일단 멋진 찌올림과 함께 오늘 붕어를 한번 볼 수 있도록 지금부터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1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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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번. 우와. 우후, 왜 이렇게 무서워. 우후, 우후, 뭐야 이거. 우후, 이거 봐라 이거. 와, 와, 붕어 같은데? 와, 오, 와, 오, 다 와가지고 힘을 쓰네. 자, 들어갔다. 야, 와, 뭐라, 어이구 뭐라. 와, 처음에 왜 이렇게 안 나와? 사이즈가 아주 크지도 않은데 사자인 줄 알았네. 와, 처음에 나오는 게 너무 힘들었어. 자, 지금 밤 10시 됐습니다. 야, 초저녁에 바람 좀 불다가 8시가 넘어가면서 그래도 바람이 자서 분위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기대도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입질이 조금 늦게 들어오네요. 10시인데 지금 우측 10번대 4.6칸입니다. 조금 긴 데서 들어왔네요. 처음에는 엄청 <laughs> 힘수가 안 나와서 4자가 될까 했는데 4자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야, 최고는 좋았습니다. 최고는 좋아요. 알이 빵빵하네 벌써. 자, 이곳이 서리가 내린 이후로부터 원래는 준척에서 32, 3, 4 이런 사이즈들이 본판에는 많이 나왔는데, 지금 서리가 내린 이후로부터는 입질은 많이 없고, 입질을 받으면 한두 번, 많으면 두세 번인데 사이즈는 나오면은 30, 한 7, 8부터 4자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야, 그래도 한 번 입질 받은 게 어딥니까? 저희가 지금 연하고 떼짱하고 그 딱 경계지점인데 약간 턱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 좀 길게 치면 쑥 들어갔다가 살짝 당기면 조금 쭉 올라옵니다. 약간 턱자리에서 입질한 것 같아요. 라이징은 초저녁에 조금 라이징은 몇 번 하더만 지금은 라이징이 없네요. 자, 39. 오, 벌써 알이 차가지고 망이 좋네요. 어휴, 또 바람이 불어. 아, 정말 얼마만에 만나보냐. 예쁘다 진짜. 내 짝이라 이거 살림망 들어가나?
이거 하나 어디 갔어? 이거 하나 어디 갔어, 이거? 어씨. 아, 블루길이네. 옆에, 찌. 뭐야. 오. 옆에, 찌. 뭐야. 오. 얘는 블루길이고, 얘는 붕어인데? 야. 어휴. 야야. 와. 이거, 내장 하나. 야, 이거. 내장을 하나 살짝 걸려고 안 나오네. 아. 야, 그래도 아침에 한 번에 입질해주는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들지 마라, 들지 마라. 가만, 그러다. 추우니까 가만히 있네. 여여. 야씨. 야, 블루길하고 같이 나오네. 지렁이 아니야. 블루길은 지렁인데, 블루길은 어디 갔어? 블루길하고 붕어하고 같이 나오네. 야. 와, 붕어가 엄청 차갑네.
으, 차가워. 야, 지금 아침 한 7시쯤 됐습니다. 블루길 찌가 지금 정면에 지금 3, 4, 5번은 찌가 거의 잘 안 보입니다. 지금 4번 들어가 찌가 없어서 사라지는 거 챔질하고 순간 우측 짧은데 3위대가 찌가 수초 안쪽으로 막 파고들고 있는 걸 봤는데, 야, 얘도 최고는 좋습니다. 이건 거의 어제 나온 사이즈하고 비슷하거나 딱 40대거나 그럴 것 같네요. 자, 지금 시기가 딱 아침 시기가 밤에 입질 없으면 아침에가 가장 활성도가 좋고 입질이 많을 그런 시기인데, 그래도 아침에 한번 또 기분 좋게 한번 또 올라와 주네요. 짧은데도 1m 30, 대장 앞에도 1m 한 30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 좀 재볼까요? 아우, 손 시려. 와, 딱 40 나오네요. 딱 40.
오, 그치, 괜찮아. 40이네.
예.